자, 시월 이십오일입니다. 오늘 트, 어, 금요일이고요. 어, 소리 잘 들리시죠? 예, 오늘부터 일일님, 어, 금요일, 좋은 금요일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어, 소리 잘 들리시면 일 번 눌러주시고요. 어, 오늘 금요일인데, 예, 금요일인데, 어, 원래 금요일은 남북 경협주들이 좀 강세를 보였던, 음, 그런 전례가 있어서 오늘도, 어, 경협주 쪽은 강세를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이제, 에, 다음 주가 시월의 마지막 주간이죠. 시월의 마지막 주간. 그리고 이제 십일월 달로 넘어갑니다. 어, 북미 간의 대화가 연초에 김정은이가, 어, 언급했던, 신년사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어, 올해 말까지 뭐 합의가 되지 않으면, 음, 김정은은 새로운 길로 가겠다라고 연초에 벌써 마지노선을 갖다가 설, 어, 설정해 놨죠. 어, 요것은 이제 미국에 대한 이야기도 하지만 또 북한 내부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북한이 언제까지나 비개방적인 국가로 남아있을 것인가. 거기에 대한 이제 내부의 어떤, 음, 이의제기, 어, 북한이 언제까지나 비정상 국가로 남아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어, 올해까지 그, 어, 기간을 설정하고, 어, 내년부터는 이제 새로운 길로 가겠다. 내년도에 이제 사, 내년 사월 달까지 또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에 대한 성과도 내야 되고, 이제는 이제 정상 국가로 이제 진입을 하면서 경제에 전념하겠다라는 거, 북한이라는 나라를 경제 성장국으로, 경제 선진국으로 만들겠다라는 이제 그런 포부, 에, 그것과 함께 가자라는 그런 어떤 김정은의 선언, 음. 그래서, 어, 핵이 중요하냐 아니면 경제가 중요하냐의 양자택일, 이런 것들이 아마 있을 것 같고요. 그 새로운 길이 뭔지 모르겠지만, 어, 아마 십일월, 십이월 달까지 김정은이가 이제 결단을 내리지 않겠나. 어, 여전히 뭐 북한이 핵을 버리겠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걸 떠나서 핵을 버리고 안 버리고를 떠나서, 어, 김정은이가 정말, 어, 경제의 길로 가고 있, 가느냐 하는 것을 이제 이번, 음, 십일월, 십이월 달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강경화 장관이 그 개인의 북한 관광은 제재 대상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개인의 북한 관광은 제재, 에, 제재 대상이 아니다. 여기 오늘 제 타이틀로 좀 달았습니다. <clears throat> 어, 뉴욕 증시는 오늘 이제 혼조 마감이었는데 뭐 나쁘지 않았어요. 제가 오늘 그 피엠아이 지수가 발표될 것이고, 요 피엠아이 지수가 좋게 나온다면 하나의 큰 어떤 변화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피엠아이 지수에 대해서 제가 의미를 많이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요 피엠아이 지수가 현재 에, 지난달보다 좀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대를 가, 가져도 좋겠다. 에, 제가 왜 피엠아이 지수에 주목했냐 하면은 이제 미중 간의 협상이 미중 간의 미중 간의 스몰 딜이 어, 지금 뭐 합의가 됐다 그러잖아요. Small deal. Small deal이 성사가 됐다. 처음에는 이 스몰 딜에 대해서 좀 부정적 의견이 많았는데, 예, 최근 들어서는 좀 긍정적 의견이 예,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오늘 보니까 제조업 피엠아이나 서비스업 피엠아이나 어, 예상보다 긍정적, 예상보다 좋게, 또, 어, 최근 몇 개월 내 최고치로 그렇게 나오고 있다는 점을 볼 때에 상당히 좀 기대해 볼 만하다. 상당히 기대해 볼 만하다. 어, 오늘 이제 미국에서 나왔는데 요 피엠아이가 앞으로 유럽이 나올 것이고, 오늘 또 쭉 지나면서 이제 중국까지 쭉 피엠아이가 나올 텐데, 에, 중국 피엠아이까지도 좋아진다면, 중국 피엠아이도, 어, 개선이 된다면 요것은, 어, 경제의 터닝의 중요한 신호가 된다. 그걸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고, 또 이 그, 어, 증시가 피엠아이를 얼마나 잘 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경제적인 면에서, 그러니까 심리적인 면에서, 심리적인 면에서 이미 경제는 좋아지는 길목으로 간다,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이번 주하고 이제 다음 주에 이어지는 중국까지 경제의 그 중요한, 가장 중요한 지표죠. 심리 지표. 자, 피엠아이 지수가 어떻게 잘 나오는가를 한번 유심히 보면서 요것이 또 이제 증시에 작용하는 자극과 반응과의 관계, 자극과 반응과의 관계, 요거를 한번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란다. 어쨌든 오늘은 뭐 크게 오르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변수가 있었죠. 다우가 약보합이고 나스닥은 강, 어, 강세 영 점 팔일 퍼센트. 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올랐는데 실적이 좋았다라는 거고, 테슬라는 십팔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에, 어닝 서프라이즈였죠. 어제 장중에 뭐 나왔습니다만은 적자 예상과는 달리 분기 흑자가 달성됐다 해서 어제 우리나라에서도, 어, 전기차 관련한 이차전지 종목들의 주가가 좀 좋았지 않습니까? 테슬라가 십팔 퍼센트 올랐다는 거죠. 오늘 요 테슬라의 상승은 다시 한번 전기차의 에, 주가에 좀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전기차의 긍-, 긍정적 영향.
어, 쓰리엠은, 음, 마이너스 사 퍼센트인데 쓰리엠은 기대보다 부진한 실적이었다. 또 트위터는 이십 퍼센트가 빠져버렸는데요. 아주 극명하게 테슬라는 십팔 퍼센트가 올랐고 트위터는 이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빠졌는데, 어, 삼 분기 순이익과 매출이 예상에 미달했다. 그래서 전기차는 올랐고, 어, 트위터 이쪽이 커뮤니케이션주인데 이쪽은 이제 크게 내렸다는 거죠. 어, 보리스, 어, 존슨 영국 총리가 십이월 달에 조기 총선할지 모르겠다. 근데 이제 노동당이 또 반대하네요. 또 그쪽도, 어, 제가 볼 때는 총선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생각 들어가는데 그렇습니다. 어, 구월 달에 미국 내구재 수주는 전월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감소했다는 거고, 신규 주택 판매도 영 점 칠 퍼센트 감소했다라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시월 제조 피엠아이 예비치 오십일 점 오, 뭐 아주 좋아지진 않았지만 지난달에 오십일 점 일과 예상치인 오십 점 칠, 예상치보다는 상당히 좋아졌어요. 예상치가 오십 점 칠이었는데 거의 뭐 영 점 팔 정도 이상 좋게 나왔다는 거죠. 또 최근 육 개월 최고치를 기록했다. 따라서 육 개월 동안에 계속 그 미국과 중국 간의 다툼 때문에 시-, 위축되던 심리가 드디어 좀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또 시월 달에 서비스 피엠아이 예비치도 오십일 점 공으로 지난달과 전망치를 상회했다. 지난 칠월 달 이후 최고치다. 아주 좋아진 건 아니지만, 에, 터닝을 하고 있다는 것을 긍정적으로 보자. 어, 무역전쟁 진짜 돌파구, 이런 얘기를 누가 썼는데요. 무역전쟁의 진짜 돌파, 돌파구가 기대된다, 이런 얘기인데, 어, 악사의 인베스트, 악사 인베스트먼트의 아이단 야오라는 사람이에요. 이번 미중 간의 무역 합의에 대해서 낙관론을 피력했다. 처음으로, 처음은 아니지만, 어, 물론 여러 가지 말이, 말이 많았겠지만, 악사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다는 거죠. 악사. 악사는 이제 보험회사도 있고 많이 있죠. 어, 십일월 중순까지 미국과 중국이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어, 합의 세부 내용을 최종적, 최종적으로 문서화할 계획이다. 이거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그에 대해서 아이단 야오가, 어, 낙관론을 펼쳤다는 거죠. 그래서 낙관론의 근거가 뭐냐면은, 에, 지난 지이십 협상에서도 이제 협상이 지이십 회담, 그, 어, 일본 도쿄에서의 지이십 에, 회담에서도 이제 이런 게 있었는데, 그때는 좀 모호했다. 근데 모호가, 모호함이 많이 줄었다라는 거하고, 또 무역 중심으로 합의가 쉬운 부분부터 먼저 문서화를 추진했다. 문서화. 그러니까, 어, 합의가 쉬운 부분, 합의가 쉬운 부분. 그러니까 어, 무슨 뭐 지적재산권이나 이게 합의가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 합의가 쉬운, 쉬웠던 관세를 내리고 하는 이런 것부터 먼저 문서화를 추진한다는 거죠. 중국이 경제적으로 합의하여야 다급, 아, 합의하여야 하는 다급함 등으로 이번 무역 합의를 낙관적으로 본다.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경제에 좀 쏠리고 있기 때문에, 쫄리고 있기 때문에 예, 합의를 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추가 관세를 중단해가지고 경기 침체를 막고 내년 대선 준비에 트럼프의 점수를 딸 기회를 제공한다는 거죠. 이런 점에서 어, 글로벌 위험을 줄이고 또 트럼프의 점수를 좀 얻고 이런 그런 점에서 어, 이번에 합의 진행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 그렇지만 기술 이전이라든가 지적재산권, 중국의 보조금 정책 이런 것들은 아직 좀 더 좀 시간이 지나야 될 것 같다. 일 단계는 무역이 됐는데 이 단계는 이제 이런 게 되겠죠. 이 단계에서 이제 기술 이전이라든가 이런 지적재산권 이런 것들에 대한 그 합의가 진행되겠죠. 이 단계는 아직 모르겠는데 좀 어려울 것 같지만 일 단계는 어 상당히 긍정적으로 가고 있다는 거. 예, 강경화 장관이 개인의 북한 관광은 제, 제재 대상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개인의 북한 관광은 제재 대상이 아니다. 어, 기본적으로 개인 관광은 유엔 안보리의 제재 대상은 아니다. 분명한 건 안보리 결의에 개인이 관광 목적으로 북한에 들어가는, 들어가지 말라는 항목은 없다. 우리 국민의 개인 관광은 통일부에서 허락할지 안 할지의 문제다. 통일부에서 허락하면 우리나라의 개인 관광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근데 그것이 이제 안전보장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그런 것이지, 통일부에서 허락한다면 우리 국민의 개인 관광은 뭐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박왕재 사건 이후 중단된 에, 금강산 관광을 재개하려면 일단 어, 당시 어떻게 됐는가 진상규명이 있어야 되겠다. 두 번째, 재발 방지가 있어야겠다. 세 번째, 신변 안전장치가 있어야겠다. 요 세 가지, 요 세 가지가 진행되면은 음, 그러면은 이제 개인의 금강산 관광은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어, 국제사회의 총의를, 총의, 에, 총의 신뢰를 이끌어내기 위해, 에, 북한 비핵화에 대한 전향적 조치가 필요하다. 하여튼 뭐 그런 얘기가 있었고요. 다음에 이제, 어, 어제 얘기인데, 어제 김계관이 이런 얘기를 했죠. 김정은과 트럼프는 친분이 굳건하다. 신뢰심이 유지되고 있다. 김정은 트럼프의 친분관계 굳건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또 미국이 어떻게 연말을 지혜롭게 넘기는가 보고 싶다. 또 미 행정부의 적대적 어, 어떤 그 경향, 의지가 있으면 길은 열리기 마련이다. 조미관계의 모든 장애물을 극복한 동력이 마련되길 바란다. 이렇게 이제 어제 김계관이 어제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어, 강경화 장관이 긍정적인 그, 어, 얘기를 했어요. 강경화 장관이 김계관의 담화가, 어, 정상 간 신뢰 표명 긍정적이다. 어, 정상 간의 신뢰 표명이 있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이런 대화의 모멘텀이 유지돼서 실질적인 진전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한다. 늘 해왔듯이 우리는 미국과 긴밀히 공조해 나갈 것이다. 미국과의 공조는 뭐 여전하다라는 거고. 에, 북미 협상 일정 관련해서는 지금 확인드릴 사항은 아니다. 앞으로 북한에서 나오는 메시지를 지켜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스틸웰 차관보가 십일월 오일날 방한을 한다 그래요. 십일월 오일날. 십일월 오일이면 이제, 어, 다음 주 말고 그 다음 주가 되죠. 그 다음 주 화요일인데, 에, 미 국무부 동아시아 차관보, 동아시아 태평양 차관보죠. 다음 달 오일날 한국을 방문한다. 한미동맹의 강화, 인도 태평양 전략의 협력, 한국의 신남방 정책 등에 대한 논의, 북한의 비핵화와 지소미아 여러 가지들을 논의하기 위해서 한국에 오는데, 에, 한국에도 오지만 그, 그, 그 쭉 순방을 한다 그래요. 일본도 가고 뭐 동남아시아도 쭉 가고 뭐 태국도 가고 하면서 쭉 순방을 한다 그래요. 스틸웰 차관보. 어, 북한이 강하게 요구하고 있는 안전보장에 대한 진지한 논의가 있을 것 같다. 이게 이제 안전보장이라는 얘기는 이제 북한의 그 체제보장이에요. 체제보장. 거기에 대해서 아마 한국과 북한 간의 진지한 논의. 이 얘기는 이제 한미연합훈련 중단 관련된 얘기죠. 요거가. 한미연합훈련 중단. 에, 북한이 한미연합훈련 중단하지 않으면은 그 아무것도 하기 싫다 얘기하니까 아마도 스틸웰 차관보 와가지고 한미연합훈련에 대해서 이제 진지하게 아마 결론을 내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 다음 이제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 아, 방위비 분담금. 요거는 뭐 쉽게 될 문제는 아니지만 어쨌든 뭐 오늘도 보니까 미국이 그, 어, 터키하고 쿠르드족과의 분쟁에서 미국은 손 떼겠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손 떼겠다. 미국은 더 이상, 어, 세계의 경찰이 아니다. 이제 미국이 어떤 정의의 기준을 가지고 가서 지역 분쟁에 참여하지 않, 지역 분쟁에 끼어들지 않겠다. 미국은 옛날에 고립주의로 돌아가겠다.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트럼프가. 그래서, 어, 지역 문제는 지역에서 알아서 할 일이다. 미국이 관여할 바는 아니다. 어, 더 이상 세계, 미국은 세계의 경찰이 아니다. 요런 이제 맥락 하에서, 요런 맥락 하에서 아마도 북한과의 문제도 계속 그, 어, 그런 것 같아요. 과연 이제 미국이 에, 한국의 그 미군을 주둔시키는 게 맞는 일이냐? 또 북한과의 관계가 개선된다면, 어, 굳이 그, 어, 이제 그 한국과, 어, 일본의 에, 방위를 위해서 거기에 머무를 이유가 없다. 요런 이제 개념의 얘기 같습니다.
그런 개념의 이야기. 그러니까 주둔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무슨 필요할 유사시에는 뭐 출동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주둔할 필요가 있겠냐 하는 그런 그, 그 의미의, 예, 소위 그, 어, 고립주의로 좀 돌아가는, 예전에 이제 그 일 차 세계대전 전에, 예, 그때의 그 윌슨의 고립주의인가요? 윌슨 대통령? 그 윌슨의 고립주의로 돌아가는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호르무즈 쪽은 또, 또 다르죠. 호르무즈 그 호위 연합에 한국 동참을 협의한다. 이런 얘기 때문에 이제 차관보 온다 그러죠. 스틸 차관보 온다 그럽니다. 자, 북한과 미국이 연내 실무협상 일, 이 회를 개최, 일, 이 회 개최 가능성이 있다라고 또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요. 어, 연내 실무협상 일, 이 회. 요 얘기는 조금 우리의 바람보다는 좀 작죠. 우리는 이제 에, 십일월 달쯤에 정상회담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건데, 에, 미국과 북한 양쪽이 추가 협상으로 얻을 것이 많은 만큼 연말까지 일, 이 차례 실무협상이 더 열릴 가능성이 있다. 국가안보전략연구원. 미국은 상황관리 차원에서 협상 모멘텀을 유지할 필요가 있고, 북한 역시 추가 협상 없이 새로운 길로 선택하기에는 부담이 있다. 새로운 길로 가기, 뭐 새로운 길 어디로 가겠어요? 새로운 길. 새로운 길이 있나? 길이라고 하는 게 뭐 새로운 길을 닦으면 있을 수 있으려나? 에, 트럼프는 본격 대선을 앞두고 가시적 외교 성과가 절실한 상황에서 어, 김정은이가 내년 신년사에서 새로운 길로 가겠다라는 메시지가 안 나도록 유인책을 쓸 것이다. 그죠, 트럼프. 그래서 김정은은 경제발전 오 개년 추진을 위해서 대외 환경 조성이 기중하다. 그 다음에 이제 사, 어, 평양 월드컵에 대해서 얘기 나왔는데, 에, 사전 입장권을 판매한 걸로 봐서 처음에는 관중 없이 하려는 의도는 아니었던 것 같다. 근데 가다 보니까, 어, 만약에 뭐 게임에서 지면 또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예, 중계 문제 이런 거 다 감안해서 아마 관중 없이 했던 것 같다는 거죠. 자, 김정은의 백두산 백마 등정은 김정은 우상화 극대화와 대선을 앞둔 트럼프를 자극하기 위한 것이다. 그 백두산의 백마를 타고 왜 갔느냐 하는 것은 우상화의 일종이고, 우상화 극대화. 또 한 가지는, 어, 트럼프에 대한 자극이다. 이런 얘기로, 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에, 또 이제 임성주 아세안 대사, 아세안 대사, 아세안이 있고 그 아세안의 대사가 있는 거죠. 여기도 직원이 한 뭐 열 명 정도, 열 몇 명 있다 그래요. 어, 김정은의 부산 방문이 완전히 열리지도 닫히지도 않았다. 완전히 열린 것도 아니지만 닫힌 것도 아니다. 김정은 다음 달 부산 방문에 대해서 기회의 창이 완전히 열리지도 닫히지도 않았다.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부산에서 아세안 특별정상회의가 열리는데, 에, 참석할지에 대해 평양 발표가 없었다라는 거죠. 참석한다는 발표도 없었고 안 한다는 발표도 없었다.
어, 실무자 협상 진전이 없었지만 김계관은 양정상의 신뢰가 있다고 했고 해슈테드 스웨덴 한반도 특사도 조심스럽게 낙관한다라고 얘기했다. 아세안은 북한이 참여하는 유일한 지역 안보 플랫폼이다. 그래서 어, 어, 그래서 아마도 어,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아직까지는. 근데 시간이 너무 없지 않나요? 십일월 달인데. 자, 하여튼 그렇고 결론입니다. 에, 미국의 피엠아이 지수 개선은 긍정적이다. 요게 이제 에, 이번 주말과 다음 주로 가면서 미국에서 유럽에서 중국까지 피엠아이 지수가 쭉 나올 텐데, 과연 이제 미중 간의 합의가 피엠아이 지수의 개선에 좀 영향을 주기 시작했는가 하는 거. 그래서 이번 시월달, 구월달, 아, 그 시월달 피엠아이가 좋아지고 십일월달 피엠아이가 좋아지고 하면은 내년부터는 글로벌 경제가 확실히 좋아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그런 관점에서 한번 봐보자는 거죠. 그래서 미중 협상의 긍정적 전망이 강화되고 있고, 이것이 이제 글로벌 경제와 증시에 좋은 영향을 줄 것이다. 어, 김계관이 트럼프와 김정은의 신뢰를 강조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강경화 장관이 긍정적이다라고 멘트를 했다는 것은 어, 남북관계, 북미관계의 긍정적 이, 어, 흐름이다. 또 강경화 장관이 김정은이가 어, 금강산 가가지고 막 뭐, 어, 좀 저거 하고 다음에 언제든지 한국인의 관광을 환영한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 얘기는 결국 북한과 한국 사이에 개인적 금강산 관광 요것이 좀 논의되고 있는 거 아니냐 하는 것이고, 또 강경화 장관이 구태여 유엔 제재 대상이 아니다라고 언급한 걸로 볼 때에 지금 이제 내부적으로는 금강산 관광에 대한 긍정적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다. 그것을 이제 그 전에 에, 하루 이틀 전에는 이제 김연철 통일부 장관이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그 또 그 전에는 또 어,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이 얘기했었죠. 계속해서 어, 금강산 관광, 개인적 금강산 관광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요거가 아마 정부 부처에, 정부에서 일각에서 논의가 되고 있다. 논의가 되고 있다. 다만 이제 박왕자 사건이 있었는데 또 한 번 북한에 가가지고 또 한 번 무슨 사고가 일어나는 경우에 그 경우에는 예, 국내 여론이 굉장히 안 좋아질 수 있다는 얘기죠. 또 이제 북한에 대한 이제 여론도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예, 그거 그런 또 또다시 사고가 날 수 있다라는 것이 우발적이건 우발적이지 않건, 그러니까 뭐 의도적이건 우발적이건 의도적이건 간에 예, 또 한 번 사고가 난다면은 굉장히 좀 정권에 대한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예, 좀 그 개인의 신변 보장을 좀 보장을 받고 그렇게 추진해야 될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또다시 이제 그 관광을 간다면은, 관광이 재개된다면은 박왕자 사건이라는 이제 그 어, 초유의 사태 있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북한이 좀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되고, 어, 그런 어떤 이제 사고가 일어날 가능성에 대해서, 물론 가다가 뭐, 뭐, 이 뭐야, 뭐, 다쳐서 넘어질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관광 가서 비행기, 어, 그, 저, 버스가 전복될 수도 있고 그런 건데, 그게 아니라, 어, 박왕열 사건처럼 그 군에 의해서 뭐 총을 쏘거나 이렇게 돼서는 안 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사건이 안 일어나도록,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관광객들이 있는 쪽은 비무장화 시킨다든가 군인들을, 그렇죠? 비무장화 시킨다든가 이런 이제 조치가 있어야 되겠죠. 비무장화가 된다면은 그런 이제, 에, 총을 쏘고 하는 사, 그런 것들은 없겠죠. 예, 그런 것들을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겠다. 자, 임성준 대사의 김정은 부산 방문 열려있다 하는 얘기는, 어, 그 열려있다는 이야기하고, 또 십일월 북미 실무협상 진행 이런 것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 김정은이가 원래 십일월 달에 부산 방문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도 있었고, 또 이제 실무, 실무협상이 시작됐는데 지금 또, 어, 지지부진하잖아요. 이런 것들 다 합해가지고, 어, 십일월, 십이월 굉장히 중요하다. 게다가 미중 간의 협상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천백 포인트 코스피 돌파도 지금 이제 기대할 수 있겠고, 그래서, 어, 연말에 십일월, 십이월 달에 에, 상당히 좀 기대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저점과 저점 매수와 홀딩 전략으로 가자. 그렇게 이제 결론 내리고요. 그래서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예, 어제 같은 경우에, 어, 일단 이제 어제까지 그 핵심 이슈였던, 어, 우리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가 이제 어제까지는 올랐습니다만은 굉장히 위험한 위치에 있죠. 그래서 우리는 올랐는데, 에, 주가가 이렇게, 에, 등락을 하면서 대량의, 음, 거래를 일으켰어요. 그래서 어제가 거래량이, 에, 거래 대금이, 거래 대금이, 거래량이 오백오십만 주네요. 오백오십만 주. 그래서, 어, 대단한 거래를 만들었습니다. 오백오십만 주. 그래서, 어, 시총이 이제 칠억, 어, 칠조인데, 칠조. 칠조에, 에, 삼천구백만 주에, 그니까, 한 일조가 넘어간 거죠. 어제 일조가. 그 거래 대금이. 거래 대금이 일조가 넘어갔고, 일조가 넘어가는 거래, 어, 거래 대금이 대량으로 이틀 터졌다 이거죠. 대량으로. 어, 하루 쉬고 대량으로 터졌기 때문에 요 거래량, 요걸 갖다가 이겨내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오늘 에프디에이하고 사전 미팅이 있었는데, 그, 그 내용은 제가 좀 잘 못 봤습니다만은, 어, 사전 미팅의 결과에 대해서 지금까지 뭐 안 나온 것 같죠? 그래서 그 내용도 좀 끝나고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차피 에프디에이 사전 미팅을 재료로 해서 올라왔으니까 오늘 사전 미팅 결과가 좋든 나쁘든 간에, 예, 매도자들이 매도할 수 있는 그, 어, 중요한 <clears throat> 근거가 된다는 거죠. 사전 미팅 결과가 좋든 나쁘든 매물이 뭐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거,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마찬가지의 개념으로 보시기 바라겠고요. 쭉 올라갔다가 마지막에 좀 끌고 올라가기도 했는데 어쨌든 간에 대량 거래를 동반했기 때문에 그렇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에이치엘비 관련돼 있고, 그 다음에 신라젠, 신라젠도 이제 음, 에이치엘비랑 같이 해서 올라갔던 종목인데 최근에 이제 거래량을 많이 만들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헬릭스미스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다. 헬릭스미스, 신라젠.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이제 음, 이게 이제 에, 유월 달에 실패다 그랬다가 구월 달에 성공이다 하면서 어, 대반전이 일어난 그런 이제 케이스죠, 에이치엘비가. 그래서 이 대반전이 일어나가지고 따라서 신라젠과 헬릭스미스도 영향을 받았지만, 그렇지만 이제 아직까지 헬릭스미스하고 신라젠의 반전 얘기는 아직 안 나오죠. 어, 헬릭스미스는 이제 오염 문제가 있었고, 신라젠 같은 경우에는 팩사백 그 이후에 다른 뉴스가 좀 별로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이제 그 이중항체, 이중항체가 최근에 좀 떴었고요. 그리고 이제 메디프론을 비롯해서 치매 관련주들이 좀 최근에 떴었다는 거, 이것도 한번 좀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겠고, 또 셀트가 드디어 이십만 원대로 좀 재진입했다라는 것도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다 하는 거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북주, 남북주, 남북주하고 바이오하고 반대편에 있다라고 하는데, 어제 남북주는 부산산업을 비롯한 철도주가 가장 선두에 섰어요. 부산산업의 차트를 보게 되면은 지금 이제 예, 중요한 저항 라인을 좀 돌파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어, 지난번에 김, 김정은의 그 금강산 발언에도 불구하고 주가 별로 안 내렸죠. 별로 안 내리고 이제 어, 선발로 치고 올라가는 걸로 볼 때에, 물론 이제 철도주가 북한 테마 아니더라도 어, 여러 가지 재료가 많죠. 치고 올라가는 거 보니까 모양이 상당히 좋아 보인다라는 것이고요. 더불어서 푸른 기술, 또 더불어서 대아티아이, 더불어서 에코마이스터 대호에이엘, 에코마이스터도 이제 모습이 좋아지고, 이런 이제 저 흐름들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일단 철도주에 대한 기대는 기술적으로 볼 때 모양이 좋다라는 거. 또 이제 금강산에 대해서 만약에 에, 개별 관광 허용 얘기가 나온다면 금강산 관광은, 금강산 관련주들은 좀 급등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 강경화 장관이 괜찮다라고 그랬으니까, 괜찮다 그랬으니까 정말 정부에서 금강산 관광을 허용할지에 대해서 한번 어, 기대해보자 하는 말씀과, 더불어서 금강산이 된다면 뭐 개성공단도 되지 않겠냐 하는 그런 기대감으로 개성공단도 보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금요일은 남북주가 잘 가는 날, 에, 좋은 흐름들 있기를 기대하면서 어, <clears throat> 화이팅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금요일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과 이어지는 다음 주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